오빠 카드 아니지?
야, 내 거야!
너 카드 결제가 띵동.
짜잔.
야, 고생했네. 한번 찍어야겠다.
짜잔. 내 건 새 거라고.
야, 그러게 뭔가 이게 비슷하다.
비슷하다. 안개꽃 느낌.
전혀 실감이 안 나. 다시 뭐 알리는데 의의가 있어.
근데 막 멘트 되게 잘한 것 같아.
아, 그래?
응.
어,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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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뭐 시켰어?
뭐, 그냥 보이는 대로 다 치고 넣었어.
향기 좋다.
브런치라니.
아,
이거랑 에그 베네딕트랑 리조또랑, 어,
같이 사진 찍어야 되는데.
우리랑 안 어울리는 거 시켰다.
아, 여기 자체 메뉴가 그런 거밖에 없어.
국밥 먹어야 되는데, 왜? 뭐 하는 거야?
아니, 그냥 나 신경 쓰지 말고 해.
아, 그래? 신경 존나 쓰는데?
<laughs> 어, 존나
먹어가지고.
이거 sourdough야 살 안 찌는 거임.
살 안 찌겠냐? <laughs> 존나 찌겠지? 나 30대 너무 싫어. 내가 20살부터 얘기했는데 나는 30살 되면 우울증 올 것 같아.
응, 맞아.
야, 그래도 결혼한 30대면 괜찮지.
옛날부터 나이 먹기 싫어했어.
아, 싫어, 싫어, 싫어.
김수가 그거 말해줬는데, 막, 여자 나이는 크리스마스다. 막, 이래.
뭘 김소가 말해. <laughs> 매장하려고 그래. 나 그 말 제일 싫어해.
아닌가. 그러니까, 김수가,
야, 이거 편집 이상하게 하면 진짜 죽여버린다. 나 안. 야, 이런 데서 무슨 깜짝 놀래. 야, 짠해. 짠해.
그러니까 너의 생각이 아니고, 이런 말이 있다더라.
어.
라고 얘기해줬다고.
나 아니라니까. 저 아닙니다.
이게 막, 2부 때는 엄청 설레다가, <laughs> 25일 때 이렇게 폈다가 26부터는 진짜 관심도 없고
아,
근데 나도 그
놓친다고.
그건 맞음.
얘기 들어는 봤어.
그거는 맞지만 여자 나이는 좀. 어우. 새삼스럽게 왜 그래.
아줌마들의 대화 좀 할게.
오히려 좋아.
밑에 유료 협찬 이런 거 있어?
아니, 그딴 거 없지.
광고를 포함합니다.
내 돈 내산.
약사 유튜버가 만든 거야, 이거.
아,
믿을만해?
응.
진짜로?
나머지 니 다 가져.
그래, 콜라겐 많이 먹어야지.
너 이거 나중에 집에 가면 얼려 먹어라. 이거 얼려 먹으면 맛있어.
맛있겠다. 원래 먹어도 효과는 같아?
그렇다 하더라고.
어, 엄청 저온으로 해도 안 깨지나, 뭔가?
아, 이거 513 달톤이래.
근데?
아, 근데 원래 콜라겐이 분자량이 높아가지고
어디 대본 있어? <laughs> 뭐?
저분자량, 저분자 피시 콜라겐 그런 게 유명하잖아.
그래, PC 콜라겐.
음,
맞아.
근데
내가 물어봤어. 혹시 콜라겐이 더 좋냐고.
나 콜라겐 먹을 때 약간 다 젤리 같았는데 얘 젤리 아니야.
그래,
얘 젤리 아니야. 그냥 물인데?
근데 피시 콜라겐이 생선에서 나나.
생선에서 추출한 거 아님?
그치. 생선 비늘. 근데 콜라겐은 진짜 효과에 대해서 뭔가 의견이 진짜로 분분한 것 같아. 근데 먹으면 그냥 의미가 없다 이런 사람도 있는데 콜라겐 유래 그 섬유 아세포의 합성량이 늘어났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있고,
대박.
응. 아닌 것도 있고.
근데 그리고 이 기전 자체가 밝혀지지 않았어. 콜라겐을 먹어서 피부가 좋아지는 거에 대한.
피부는 타고나는 거 아니야?
당연한 거지.
다른 영양제는 뭔가 효과가 있는데.
망했다, 망했다. 걔 열받는 게 실험 대상이 79명밖에 안 돼. 표본이 79명이.
<laughs> 조용히 해.
야, 근데도 이게 나올 수가 있어?
근데 이거 식약처 인정받은 건기식이야.
음.
근데 식약처에 등재가 되어 있기는 해, 콜라겐에 대해서.
음.
근데 요구르트 맛 나.
어, 근데 약간 요구르트 먹는 맛이야.
어, 맞아, 맞아.
근데 콜라겐은 그 이상한 맛 뭔지 알아?
맛은 있어.
그 약간 비릿한 맛 나.
피시 콜라겐이라 그런 거 아니야?
약간 비릿한 맛 나는데? 근데 이거는 약간 비릿한 맛은 아니야.
비릿한 맛 1도 없어. 난 유산균 먹는 느낌? 약간 근데 가루 비비 그
비오틴도 같이 들어있네.
비오틴도 같이 들어있어.
가루보단 낫지.
그러니까 콜라겐도 그런 식약처에 허가가 되어 있고, 비오틴도
그리고 맥주.
콜라겐 먹고 맥주 먹고 말짱 도루묵.
남편분도 먹는다며.
어, 그 암웨이? 영양제로 유명한 그 암웨이 거. 근데 그게 엄청 효과가 좋대. 그래서 비오틴도 완전 한 10년 넘었어.
언제부터 먹었는데?
그러면 설마 동안의 비결이 그건가?
어? 설마 여기서 밝혀지나? 근데 우리 오빠 피부과에 돈을 엄청 써.
와우.
와,
진짜 1도 안 쓰게 생겼어.
피부과에 돈을 엄청 써.
관리
관리야.
뭐야?
자기 관리 엄청 하셔.
뭔데? 나 비결 좀 알려줘.
써마지도 하고 울세라도 하고 다 해.
그냥 너 만나기 전부터 혼자 그냥 알라고?
어, 그냥 자기 만족으로. 나 만나기 전부터.
대단하셔.
어. 우리 오빠 집에 막, 그 막, 이런 프라이엘 뭐 이런 거 기기 다 있어.
그래.
난 하지도 않아. 어.
하자. 하자, 우리 좀 해야겠어.
그래,
그러니까 다른 거를 다 먹고, 내가 비타민도 다 먹고 이러는데 뭔가 더 관리하고 싶다 이러면 먹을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다른 거 다 안 먹고 잠도 존나 조금 자면서 콜라겐 먹는다, 이거는 의미가 조금 없을 것 같긴 해.
응. 음. 그치, 그치, 그치. 약간 늙어지는 게 느껴지지 않냐? 나는 건조하고 찢어지는 게 뭔지 몰랐어.
야, 너랑 나랑 십지성 기름 맨날 기름 쪽에 들러붙다 요즘.
어, 십지성이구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십이라니, 소연아.
너 언제 10이라고?
너 방금 십지성이라고 했어. 늙을수록 뭔가 피부는 확확 뭔가 변화가 느껴지는 거야. 너 흰머리 너무 많아.
아, 어제 오빠 그 말해서 사진 찍어준 거 보여줄까?
봐봐. 봐봐, 봐봐.
야, 흰머리 너무 많아. 왜 그래? 소연아.
하나, 둘, 셋. 어?
너가 컨펌 좀 해봐.
왜?
약간 난해해. 컨펌 좀 해봐. 저기 자리. 여기 사장님이 왜 여기 남자분이 컨펌을 하냐고. <laughs> 보통 여자애들이 컨펌을 해. 야, 예쁜데? 야, 세준아, 각 나왔어. 단케 너무 귀여워.
그러게, 되게 스모어처럼 쫀쫀해 보인다.
야, 갤럭시 끼면 안 된다.
응?
모르는 약.
중학교 선생이야 지금?
아니, 지금 초등학교.
얘는 초등학교, 남편은 고등학교 아니야?
남편 고등학교.
어, 초등학교 할 수 있어?
응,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나도 몰랐는데 할 수 있대.
신기하다.
담임만 못 맞는 거지.
응.
어머, 카메라.
나 중학생 때 기가라 그러지 않았어?
기술과정.
기가 있어.
기술과정.
나 기술과정 존나 잘했는데. 성교육 시간 개 열심히 들었어. 애들 다 일부러 엎드려서 자는 척하는 거 암? 몰라?
굳이?
응. 남자애들 맨날 일부러 엎드려서 자는 척하고 성교육만 하고. 난 맨 앞에서.
근데 그거 제대로 알려주지도 않잖아.
우리 애는 막 콘돔 끼는 거 다 알려준다고.
아, 그래?
밖에서 해볼 사람 이러면서 남들 다 막. 그것까지 못하겠어.
근데 막 현란하게.
말도 안 해도.
아, 왜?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 컷! 컷!
너무 리얼했다.
아, 그랬어?
너무 존나 잘했어.
그럼 이렇게. 바쁘잖아. 바쁘잖아. 안 바빠?
맵다 매워. 유부녀들의 말.
애나 만들어. 막 애나 나랑게.
해야지.
이모나 하게.
오래오래 해야지.
집에서 못하냐. 애나 만들지.
올해?
올해?
원래 나야지.
짝짝짝 짝짝 짝짝. 롤이나 그만하고.
난 태교도 롤로 할 거라니까 오빠가 롤 삭제시켜가지고 안 된대. 그래서 나는 태교 때 롤 해갖고 존나 이상혁 같은 애 만들 거라고 하면서.
괜찮네.
응.
비싼데.
아 진짜 너무 재밌어. 왜 이렇게 재밌냐.
근데 문제가 있어 이거.
애기 낳고 싶어?
아 그냥 그 과정 없이 띠용 나왔으면 좋겠어.
무서워서.
입양해 그러면. 아, 왜 입양도.
그거는 또 아니 오빠랑 나랑 저희도 얼굴이 동그랗잖아. 그래서 오빠랑 나랑 맨날 그 얘기하는데 여기서 좀 힘을 좀 주래.
<laughs> 뭐라고 애 낳을 때?
뭔 소리야? 아, 애를 이렇게 계속 누르는 거야?
'Cause I know one day we could have a happy house and wake you up for brunch when you're feeling worn out. And we just gotta keep on hanging on for now. So slow down, hold on tight now. You're driving me wild. It's ultraviolet.
아 인생 네컷 안 찍었어. 이미 멀리 갔어?